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전자결제 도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요. 전자결제 도장이라고 입력한 다음에 검색하시고요. 요런 모양의 어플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열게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름 입력하고요. 여긴 동그란 도장만 만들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글꼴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 바탕체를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전 훈민정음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깔도 네 가지 색이 있는데 여기서 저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도장이 만들어졌고요. 요거를 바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 저장. 저장 중입니다 하고 나오고 이미지 파일이 어디에 있다는 거 나오죠. 그 다음에 닫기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한자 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글씨를 지우고 이 하나 쓰고 키패드에 한자라는 게 있죠. 한자 누르면 여기에 보시면 여기 오얀이라고 이 선택하고요. 민 쓰고 한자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민첩할 민 나왔습니다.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호 한자 여기에 호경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 하고 한자 선택한 다음에 여기 도장인 나와 있으니까 요거 선택합니다. 여기도 역시 글꼴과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글꼴을 한번 바꿔볼까요? 크게 변경된 건 없습니다. 훈민정음 새로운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선택하면 이런 도장이 만들어졌고요. 파일 저장을 선택하겠습니다. 파일 저장 클릭하시고요. 도장이 저장 중입니다 되어 있는데, 자, 이 도장은 법적인 효력이 없기 때문에 법적인 곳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개인용 전자서명하는 곳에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어디에 가서 찾으시, 찾냐 하면 홈 버튼 눌러서 앱으로 가겠습니다.
앱에서 저는 내 파일이 있는데 우선 내 파일 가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파일에 여기 카테고리에 있는 다운로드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요 밑에 있는 내장 메모리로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장 메모리 선택하고요. 여기에 있는 다운로드로 들어가시는데 지금 바로 오는 경우도 있고 조금 늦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탬프라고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앱에 가서 파일 관리자를 검색란에서 바로 찾아서 가겠습니다. 자, 파일 관리자 쓰면 파일만 써도 파일 관리자가 나오죠. 요거 없으신 분들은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관리자 들어가서 여기 다운로드 있죠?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다운로드에 가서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받아놓은 파일은 스마트폰에서 직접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요거를 컴퓨터로 옮겨서 컴퓨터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도장 만드는 거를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